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세계 뭐야들을 거들지는 마인크래프트 해커의 손길. 자, 오늘은 목 상태가 안 좋은 관계로 미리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잔잔의 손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이제 우리 첫 번째 주굿. 뭐 뭐야, 없는데? 아, 위에요? 뭐예요 이거? 위 뭐야? 하늘에 뭐야? 어, 들어가면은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게 조종석이고 이게 약간 아니 <laughs> 야, 내가 분명히 그 특정 지형을 잡고 그 지형에 어울리게 집을 지으라고 했는데 <laughs> 이런 씨발 하늘에 이렇게 떠다니게 만들면 어떻게? 누구야 이거? 이게 집이야? 그리고 문이 없고 왜 집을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이게 집이야? 지가 만들고 싶은 거 마냥 집이 아니잖아.
엎드려.
이거 맞아야지. 이거 그 누구야 이거? 집 하늘에 지어놓음 집 아님.
다시 시작되겠는데?
어, 뭔지를 모르겠어.
야, 엎드려.
아, 이번 판은 그거 해보자 여러분들. 똥으로 카레를 만들 수 있을까 편. 어, 그렇게 애초에 컨셉을 잡고 가자.
절대 형이
자, 어떻게 리메이크 됐을지. 두 개째. 아, 지금 보니까 여기 있는 이걸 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왜 그래. 뭐 또 이렇게 빨려 올라가는 느낌을 이렇게 재현하고. 아, 오, 아예 유에프오로 그냥 바꿔버린 것 같아요 이거를. 야, 와, 미쳤다. 이걸 살리네 씨발. 아니 근데 봐봐. 근데 여기 보니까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거 알지? 존내 큰 유에프오. 외부만 네 시간 했습니다. 아니 실화예요? 존내 잘 깎긴 하셨네. 들어가 볼게요. 윙. 아, 여기 그냥, 아, 내부 <laughs> 아, 내부는 아까 전에 뭐 세 개 있던 거 뭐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했고요. 예. 조종석 하나 있었잖아요. 그 조작하는 거. 그거를 이걸로 구현한 것 같습니다. 예. 사실 내부는 뭐 원래 뭐가 없었긴 했거든요. 예. 어, 근데 어, 유에프오는 정말 정성스럽게 잘 깎으셨다. 여기서 볼 때 이 임팩트만큼은 역대급 임팩트가 아니었나. 납치되는 느낌. 잉, 안돼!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는 거지. 어, 캐닌데요님의 유에프오. 어, 잘 봤습니다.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그자 수련 더블유더블유
아, 뭐지?
신경이 예민해진 그런 여자입니다.
뭔가 이렇게 캠핑카 느낌의 그거네.
다들 조심하십시오.
뭔가 약간 색깔이 안정감이 들지는 않는데요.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 뭐 여기에 이렇게 선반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의자랑 식탁 같은 거 여기 있고, 천장에 이렇게 햇빛 들어오게 하고, 이렇게 구석구석마다 이렇게, 이렇게 유리하고, 밑에는 뭐 화장실 바닥 같긴 한데 뭐 이게 이 집의 컨셉인 것 같습니다. 뭐 침대가 없네요. 잠을 못 자네. 위에는 뭐 안테나 같은 거 있어서 무슨 라디오 같기도 하고요.
실은 자연에서 해결해야겠.
자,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짜잔. 와우. 아, 근데 잠깐만, <laughs> 리모델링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예, 굉장히 바뀌었는데, 어, 그래도 그렇죠. 이렇게 보면은 또 그럴싸해요. 뒤에서 보면은. 예, 이 밑에 전선 통과하는 것 같은 이런 디테일이라든지, 예, 이렇게 뭐 배터리 박스 뭐 이런 거라든지, 안테나가 그리고 있습니다. 뭔가 수신을 받아서 좀 화성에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기도 안테나가 있고요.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뭔가 취잉하면서 우주 자동문 열리는 것 같은 이런 느낌. 들어가면은 아, 구조가 똑같습니다. 여기에 있던 그 두 개의 의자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음. 어, 소파 구석에 그대로 재현이 돼 있고 안에를 이렇게 움푹 파가지고 아늑함을 줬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테이블 만들고 이 위에는 뭔가 이렇게 홀로그램이 뜨면서 뭔가 이렇게 정보를 송출하고 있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쪽에 그게 있었죠? 어, 서랍이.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뭔가 조종석, 여기서 뭔가 이렇게 밖에도 보면서 이런 느낌으로 됐네요. 아, 이 밑에 이렇게 디테일도 있고요. 여기도 뭔가 이렇게 박스가 있고 아래에도 인테리어를 줬습니다. 여기는 이제 하늘, 어, 하늘 볼 수 있게 이런 것도 뚫어놨고, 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좀 외관도 이렇게 디테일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셨고요. 어, 좋았고요. 음. 자, 세 번째. 오, 뭐야, 잘했네. 우소의 오이시 캔디하우스, 그 헨젤과 그레텔 과자집으로 만들어진. 오, 여기 위치도 뒤에 이렇게 절벽이 있고요. 앞에 이렇게 큰 추파춥스 두 개랑 이것도 다 과자 비스켓으로 된 거죠. 다 사탕이고 초콜릿이고. 어, 들어가면은 아, 밑에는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침대, 부엌, 여기는 소파.
이 정도면 첫.
여기 이제 사탕 같은 거 이제 오며 가며 핥는 거죠. 한 번씩. 다녀왔습니다 할짝, 다녀오겠습니다 할짝, 뭐 이런 느낌으로. 어, 배고플 때 이제 집 뜯어먹고 그냥 바람 쐬고. 아, 과연 이 과자집 어떻게 바뀌었을지. 두 개째. 오, 어, 근데 와, 아이스크림까지. 예, 이제 그 롤리팝하고 도나스가 이렇게 켜져 있어서 이렇게 뭔가 <laughs> 많이 붙여놓긴 했습니다. 좋았고요. 우유풀, 빼빼로도 여기 약간 이렇게 꽂혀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울타리를 통조림 같은 걸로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쿠앵크가 이렇게 쌓여 있고 롤도 여기 있는데, 예, 어, 사탕, 아, 에이비씨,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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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더라 이거? 미뜨인가? 미츠 미츠 종류가 많습니다. 여기는. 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오, 실내 약간 반전인데요. 어, 미츠가 준내 깨알같이 몰려 있고, 오, 여기는 어, 이거 약간 비스킷 테이블에 어, 쿠앵크 식탁. 아, 여기는 이제 그 부엌이고요. 깜찍이 소다가 그 뒤에 있고, 이 밑에는 이건 뭐죠? 아, 이거 뭐야? 껌이에요. 껌. 껌 은박지 벗기는 거다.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위에는 이제 양파링 같은 거. 아, 이거 보는 맛이 있네요. 소품들을. 이거 뭐더라? 이것도 과자 유명한 건데. 나 화이트 빼빼로. 그리고 여기는 어, 과자. 아, 이거 그 에이스 침대다. 어, 하리보. 아, 하리보. 그래, 이거 하리보구나. 딱 들어오자마자 좀 고품격이라고 느꼈던 게 이 위에 있는 이런 뭔가 초콜릿으로 이루어진 이 뭔가 양식, 이 위에 이렇게 가는 건축 양식이 뭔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들이 굉장히 다양한 소품으로 재밌는 볼 것들. 어, 잘 봤고요. 재밌었습니다. 어, 네 번째 작품.
어, 뭐 잘 했는데요. 자, 일단은 이번 집은 이 층 전원주택, 무난한 나무 전원주택이고요. 그 다음 들어가 볼까요? 어, 어, 들어오니까 그 구성이 나쁘지 않네요. 예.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이제 거실 책상에 이렇게 샹들리에가 있고, 화장실 크게 적혀 있는 게 웃기네. 화장실 들어가면은 약간 감옥 창살처럼 돼 있고, 예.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방인가요? 아, 부엌. 구성이 되게 좋아. 여기 부엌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공부하는 곳 서재인데, 여기는 근데 약간, 그 다음에 이제 여길로 올라가면은 이 층에는 자는 곳 소박하게 있고, 예, 옷장이 있고, 그 다음에 나오면은 바로 발코니에서, 아, 이렇게, 예, 여기 뭐 담배인가요? 예. 아, 이 층은 상당 범위가 발코니에 투자가 됐어요. 아, 여기가 진짜 좋다, view가. 음, 그래서 예, 나무 이 층 집, 어떻게 보면 가장 디폴트한 작품인데요. 보겠습니다. 가자. 와우, 와우. 무난한 이 층 집의 스타일을 유지시키면서 주변에 울타리를 쳐서 센스 있었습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면은, 네, 이쪽에서 이제 물도 흐르고, 와, 이 바깥쪽에 물 수로를 만들어서 바깥까지 더 확장해서 활용한 느낌스 아주 좋습니다. 집안에 이제 저녁에 키는 가로등이 좀 많이 설치가 됐네요. 그리고 여기 야자수 같은 느낌의 나무, 여기 밖에는 조금 빠르게 빠르게 확장하면서 구조를 만들어 주신, 이렇게 해서 이제 마당 잘 봤고요. 자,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두두둔. 아, 오, 이렇게 뭔가 집안 느낌도 외부랑 통일성 있게 이렇게 풀 같은 것들이 있고, 어, 그 샹들리에랑 기억나시죠? 이런 느낌의 테이블로 바뀌었습니다. 약간 찜질방 같기도 하면서, 예. 근데 샹들리에가 너무 금색인 것 같긴 한데 포인트를 좀 주신 것 같고요. 네, 여기 이제 화장실이 있었는데요. 아, 화장실은 뭔가 신식으로, 예. 아, 여기는 좀 깔끔하게 쳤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부엌이었죠? 어, 부엌이 뭔가 좀 넓어지면서 불을 떼면서 어, 이런 통나무 느낌으로, 예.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은 또, 예, 여기에 이제 그렇죠, 서재가 있었는데, 아, 서재를 손수 디자인 하셨네요. 예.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아, 이렇게 기둥들을 설치해 줌으로써 안정감을 주면서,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아, 커튼이 쳐져 있고요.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네. 아, 예, 이렇게. 예. 근데 여기 이 커튼은 왜 친 거죠? 어차피 벽이 있는데, 여기? 여기 원래 장이 있었거든요? 예. 모르겠습니다. 갬성입니다. 예, 갬성이고. 아, 뭔가 <laughs> 근데 여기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 전체적으로 황토. <laughs> 건강해 보여요. 예. 음, 좋았고요. 나오게 되면은, 아, 이제 그렇죠. 여기 이제 담배 피던 그게 있던 곳인데 그냥 깔끔하게 테이블로 했고, 이쪽에서는 이렇게 돼서 여기는 이제 경치를 보는, 아, 밤뷰요. 오, 근데 밤뷰가 진짜 괜찮은데? 여기 이쪽 은은하게 이 뒤로 화로가 나오는 이 느낌스가 좋고요. 집에 들어가면은 오, 이거 다 작동을 하네. 밤도 고려해가지고 야, 이제 시골 펜션 온 것 같은 느낌이다. 어, 시골이 딱 이 느낌이거든. 뭔가 딱 시골 가면 좀 무서운 느낌 하면서 아늑함과 무서운 느낌 동시에 드는 거. 어, 이렇게 해서 에반레스터님의 어, 이 층 나무집 리메이크를 봤는데, 어, 킹아? 어, 자, 스타마루님 한번 볼게요. 어? 아, 겹쳤네. 아이, 미치. 게다가 잘했네. 아, 야, 눕끼리 얘기 안 하고 하냐? 겹치지는 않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 누구야? 아, 오, 아, 여기는 실내가 이렇게 되고, 여기는 부엌이고, 일 층은, 예, 이 층은, 아, 그냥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반만 튀어나온 거 뭐냐 이거 기술. 이 사람 좀 하는 사람인데 누비 아닌데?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여, 이쪽에 과자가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 뭐 이런 것도 동글동글하게 다 깎아가지고 다 잘 붙였고 잘했어요. 킹받게. 음. 이 사람 아이디 뭐죠? 누비면 잘하면 안 되는 거 알면서 못하는 척하고 침입함. 눈만 신청하라고 하는데 자꾸 계륵들 신청해서 개빡치는데 안 그래도? 에, 저 잘 못해요 이러면서 와가지고 내가 잘하는 거 보여줘야지 하면 한번 딱 펼치는 거예요. 어쨌든 뭐 잘 봤습니다. 과연 오, 일단은 어, 야, 이게 근데 리모델링이라고 <laughs> 하기엔 아예 새 집이 돼버렸는데요. 어쨌든 헨젤과 그레텔이니까 그 컨셉은 유지를 하면서 지었고요. 일단은 앞에 이중 삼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 통나무들 이렇게 박혀있고 뭐, 예, 통나무 결 이걸 너무 잘 만들어 주셨어요. 롤케이크 느낌스. 여기도 이제 과자 같은 거 아까 붙어있던 거 그대로 리메이크 했죠. 예, 그 다음에 여기 아이스크림이 박혀있어요. 와, 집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게트 빵으로 이루어진 느낌이죠, 여기는. 자, 들어가면은 와우, 뭐 실내도 잘하셨네요. 예, 실내도 이렇게 돼가지고 와, 의자랑 이렇게 여기 캔디는 그대로 리메이크를 하셨고, 여기는 부엌을 이쪽으로 옮기고, 예, 여기서 이제 햇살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소파, 예, 소파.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위로는 이제 뱅글뱅글 계단스. 뱅글 계단 올라가면은 어우, 바로 계단 기둥 핥아먹고 초콜릿, 바닥은 쿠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짐 놓는 곳이군요. 이 층 침대 있고, 여기는 이제 야호, 예, 이런 느낌. 아, 이렇게 돼 있고, 아, 이거는 빼빼로가 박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아주 훌륭하지 않나. 어, 좋았습니다, 킹아. 음, <laughs> 혐에포, 해커 유에프오, 룹 캡슐집, 해커 캡슐집, 눕 캔디집, 해커 과자집, 그리고 이 층 눕 이 층 집, 해커 이 층 집, 음, 룹 헨젤과 그레텔, 그리고 해커 헨젤과 그레텔. 자, 해커의 손길. 자, 주인공은 두두둔. 어? 아니, 미확인 비행물체!
재밌게 봐주셨나요? 재밌었으면은 다음에 더 재밌고 알찬 어, 해커의 손길로 찾아뵙겠습니다. 유바 깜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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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찍이. 아, 짜릿해.